할렐루야. 오늘도 말씀과 함께 주님과 함께 하루를 승리하는 모든 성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말씀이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로 이 절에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 던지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하며 믿음의 주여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빌립보서 삼 장 팔 절로 구 절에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을 인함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잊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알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세상의 욕심을 내어 던지자 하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알렉산더 대왕이 이끄는 군대가 페르시아와 전쟁을 하기 위해서 갑니다. 근데 모든 군사들이 마치 기력이 빠진 듯 힘없이 걸어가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알렉산더는 왜 군사들이 이렇게 힘없이 걸어갈까? 이런 힘없는 군사가 어찌 적군과 맞서 싸울 수가 있을까 생각하면서 그 이유를 묻게 되었습니다. 그랬더니 군사들은 바로 이제까지 전쟁하면서 전쟁에서 얻은 노획물들을 몸에다 많이 지녔기 때문에 무거워서 제대로 활동할 수가 없는 군사들이 되었습니다. 알렉산더는 군사들을 다 세워놓고 몸속에 있는 모든 노획물들을 다 내려놓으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 노획물들을 다 불에 태워버렸습니다. 군사들은 그것을 가지고 와서 좀 더 자기의 삶의 유익을 도모하려고 했는데 버리게 되었고, 알렉산더가 불에 태우자 낙심하는 기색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저들의 몸은 가볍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페르시아와 전쟁에서 알렉산더의 군대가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세상의 군인들도 자기 몸에 필요 이상의 것을 무장하고 거침으로 인해서 거치는 것들은 오히려 전쟁에 도움이 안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누군가요? 우린 십자가의 군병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의 군병된 우리들은요, 그 군사의 역할을 잘 감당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는 세상적인 욕심과 세상 것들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그 군사로서의 역할을 감당을 못할 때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세상의 모든 잘못된 욕심들을 다 내려놓고 그리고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나갈 때 우리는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하나님 원하는 사명을 잘 감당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 내려놓을 것은 내려놓고 주님 바라보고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하루를 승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빛에 백합하여 빛나는 새벽달 주님 평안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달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더라. 내 몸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난과 나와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궤결을 즉시 물리치사 날 지키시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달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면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물이 두렵지 않고 장검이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그 은혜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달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